이것은 돈의 이동도 계약서 한 장의 서명도 아닙니다. 축구라는 종목이 스스로 쌓아올린 질서가 한순간에 뒤집히는 역사적 변곡점에 더 가깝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비모 스타디움. 이곳에서 공개된 한 장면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사고 체계를 멈춰 세웠습니다. 프리미어리그를 지배해온 절대적 상징, 모하메드 살라가 LAFC의 유니폼을 입고 그 옆에 손흥민이 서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이적 발표라는 단어로는 도저히 설명되지 않습니다. 마치 전설 속에서만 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조합이 현실로 튀어나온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퍼지자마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본능적인 반응을 보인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네이마르였습니다. 그는 살라의 첫 기자회견 영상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며 단 한 문장으로 모든 감정을 압축했습니다. 이 조합, 말이 되나? 이 반응에는 계산도 외교적 수사도 없었습니다. 순수한 충격, 그리고 경외에 가까운 당혹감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네이마르는 이어서 이건 현실 축구가 아니라 게임 속 치트키다라는 표현까지 덧붙였습니다. 단순한 농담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는 세계 최정상 공격수만이 이해할 수 있는 공포가 숨어 있습니다. 네이마르가 진짜 주목한 것은 이름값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살라가 한 팀에서 함께 뛴다는 사실 자체가 수비 전술의 개념을 붕괴시킨다고 보았습니다. 두 명을 막는 것이 아니라 해답이 존재하지 않는 문제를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손흥민은 양발을 가리지 않는 슈팅과 순간적인 방향 전환으로 공간을 찢어내는 선수입니다. 반면 살라는 폭발적인 스피드와 왼발의 정밀함으로 수비 라인의 균형을 파괴합니다. 네이마르는 이 두 유형이 동시에 존재할 경우 수비진은 어떤 선택을 해도 오답을 고를 수밖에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라인을 올리면 살라에게 당하고 라인을 내리면 손흥민에게 맞는다. 간격을 좁히면 중거리와 침투가 열리고 벌리면 개인 기량이 폭발한다. 네이마르는 사석에서 내가 수비수라면 경기 전날부터 잠을 못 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과장이 아닙니다. 공격수 출신 선수일수록 어떤 조합이 수비수를 가장 괴롭히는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네이마르의 분석이 흥미로운 이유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이 조합의 진짜 위험성을 인성에서 찾았습니다. 손흥민은 세계 최고 수준의 스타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팀을 먼저 생각하는 선수입니다. 살라는 승리에 대한 집착이 극단적으로 강하지만 개인 기록보다 팀의 결과를 우선하는 유형입니다. 네이마르는 이 두 사람이 같은 목표를 공유하는 순간 그 조합은 단순한 슈퍼스타 결합이 아니라 신뢰로 움직이는 무기가 된다고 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대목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축구 역사에서 실패한 슈퍼스타 조합의 대부분은 실력이 아니라 욕망의 충돌에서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손흥민과 살라는 이미 서로를 존중하는 단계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건 훈련으로 만들 수 없는 관계입니다. 실제로 살라의 입단 기자회견은 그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수많은 유럽 빅클럽, 천문학적인 제안들을 뒤로하고 왜 미국을 선택했느냐는 질문에 살라는 단호하게 손흥민의 이름을 꺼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가장 치열하게 경쟁했던 선수, 그리고 가장 존경하는 친구와 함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싶었다. 이 말은 계산된 멘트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손흥민과 나눴던 개인적인 통화 이야기를 공개하며 그 한 번의 대화가 자신의 결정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우리가 함께라면 축구 이상의 가치를 만들 수 있다는 손흥민의 말이 살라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고백은 이 이적이 단순한 커리어 선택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이후 로스앤젤레스는 말 그대로 폭발했습니다. 비모 스타디움 인근은 인파로 마비되었고 태극기와 이집트 국기가 동시에 휘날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축구 팬 문화가 아니라 글로벌 스포츠가 만들어내는 문화적 융합의 상징처럼 보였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풍경을 보며 이 이적의 진짜 의미는 우승보다 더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손흥민과 살라는 이제 미국 엠엘에스라는 무대에서 단순히 경기를 뛰는 것이 아니라 축구의 중심축이 유럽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증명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리그의 위상, 시장의 흐름, 그리고 세계 축구의 권력 구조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화입니다. LAFC 단장의 자신감, 유니폼 판매 기록, 도시 전체를 움직이는 파급력. 이 모든 것은 결과일 뿐입니다. 진짜 본질은 하나입니다. 손흥민과 살라의 만남은 축구가 여전히 사람의 신뢰와 철학 위에서 가장 강력해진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무섭고, 그래서 이 이야기는 오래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우리는 지금 이들이 몇 골을 넣을지를 지켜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의 시대가 어떻게 시작되는지를 목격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시선은 하나의 장면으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가 중심에 선 인터 마이애미, 그리고 손흥민과 모하메드 살라가 이끄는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이 두 팀의 충돌은 단순한 빅매치를 넘어 현대 축구의 권력 구조 자체를 흔들 수 있는 상징적 대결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메이저 리그 사커라는 리그의 틀을 넘어 세계 축구의 중심축이 이동하는 순간을 우리는 지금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모든 흐름의 시작은 로스앤젤레스 비모 스타디움에서 울려 퍼진 한 문장이었습니다. 그것은 평범한 이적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유럽 축구가 수십 년간 쌓아올린 상식과 전술, 권위와 질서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프리미어 리그를 상징하던 파라오 모하메드 살라가 엘에이에프씨의 검은 유니폼을 입고 주장 손흥민과 나란히 서게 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이 전 세계로 확산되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격렬하게 반응한 인물은 브라질의 슈퍼스타 네이마르였습니다. 재활과 복귀를 준비하던 네이마르는 살라의 입단 기자회견 영상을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공유하며 짧지만 강렬한 반응을 남겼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조합이야? 그는 믿기 어렵다는 듯 머리를 감싸쥔 표현과 함께 이 조합을 현실에서는 보기 힘든 반칙 수준의 구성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네이마르의 반응은 단순한 화제성 발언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변과의 대화에서 이 상황을 현대 축구 생태계에 대한 구조적 충격이라고 표현하며 상당히 깊이 있는 분석을 덧붙였습니다. 네이마르에 따르면 손흥민과 살라가 한 팀에서 투톱 혹은 유기적인 공격 조합으로 나선다는 것은 수비수들에게 두 명의 스타를 상대하는 부담이 아니라 정답이 존재하지 않는 문제를 강제로 풀게 만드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손흥민이 가진 양발 활용 능력, 예측 불가능한 슈팅 각도, 그리고 살라의 폭발적인 속도와 정교한 왼발 마무리가 결합될 경우 현재 축구가 구축해온 어떤 수비 시스템도 완벽한 해답을 제시하기 어렵다는 평가입니다. 네이마르는 농담처럼 내가 만약 상대팀 수비수라면 경기 전날부터 두통과 불면증에 시달릴 것이라고 말했지만 그 안에는 진지한 경고가 담겨 있었습니다. 손흥민을 막기 위해 수비 라인을 끌어올리는 순간 살라의 뒷공간 침투가 치명타가 되고 살라를 견제하기 위해 간격을 좁히는 순간 손흥민의 중거리 슈팅 공간이 열립니다. 네이마르는 이 두 선수가 복잡한 전술 지시 없이도 시선과 움직임만으로 서로의 의도를 읽어낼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그가 이 조합을 불패에 가까운 우승 후보라고 단언한 이유입니다. 특히 네이마르가 높이 평가한 부분은 이 결합이 단순한 실력의 합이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세계에서 가장 이타적인 슈퍼스타로 살라를 승리에 대한 집념이 가장 강한 공격수로 묘사했습니다. 개인 기록보다 팀의 성공을 우선시하는 두 선수의 성향이 만나면 서로를 위해 공간을 열고 역할을 양보하는 장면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것이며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네이마르는 나 역시 수많은 천재들과 함께 뛰어봤지만 손흥민의 정교함과 살라의 폭발력이 이 정도로 완벽하게 맞물린 사례는 본 적이 없다고 말하며 이 조합이 미국을 넘어 세계 축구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살라의 LAFC 입단 기자회견 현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적 장면이었습니다. 수백 명의 취재진이 몰린 가운데 살라는 여유롭고 확신에 찬 표정으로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유럽 명문 구단들과 막대한 제안을 뒤로하고 미국행을 선택한 이유를 단 하나로 정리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었습니다. 살라는 지난 십 년간 프리미어 리그에서 가장 치열하게 경쟁했던 상대이자 동시에 가장 존경하는 선수와 이제는 같은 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싶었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이 로스앤젤레스에서 보여준 도전 정신과 팀을 위한 헌신이 자신의 결정을 움직였다는 고백은 현장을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기자회견 도중 손흥민과 나눴던 개인적인 통화 내용도 공개했습니다. 거취를 두고 깊은 고민에 빠져있던 시점에 손흥민은 로스앤젤레스의 햇살 아래에서 우리가 함께라면 축구 그 이상의 가치를 보여줄 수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살라는 그 짧은 대화가 자신의 미래를 결정지은 결정적인 계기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를 넘어 서로의 선택을 지지하는 깊은 신뢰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살라는 이제 손흥민의 파트너로서 비모 스타디움을 열광의 중심으로 만들 준비가 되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공식 발표 직후 로스앤젤레스 도심은 축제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비모 스타디움을 중심으로 인근 도로는 팬들로 가득 찼고 손흥민의 등번호와 살라의 이름이 새겨진 유니폼이 나란히 펄럭였습니다. 대한민국의 태극기와 이집트 국기가 함께 흔들리는 장면은 이 조합이 단순한 클럽 이적을 넘어 세계 축구 팬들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모입니다. 메시가 이끄는 인터 마이애미와 손흥민, 살라의 LAFC가 맞붙을 순간 그 결과는 과연 어떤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낼 것인가? 네이마르의 예언처럼 이 위대한 동맹은 전 세계의 모든 트로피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축구 역사에서 가장 화려하고도 경이로운 페이지가 열리는 순간을 함께 지나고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한 세계 축구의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놀라운 여정을 계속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깊이 있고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놀랍고 가슴 벅찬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